위도가 높은 가스페에선 새벽 네 시면 동이 트기 시작합니다. 실뱅씨의 배에 오르는 선원들이 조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꼭 챙겨가야 하는 생선이 있습니다.
What is this?
La sole.
Is it you, you caught this?
Sole. Yes.
Sole.
Cut, uh, la sole. Uh,
지난 겨울에 잡아놓은 건데 그 가재 잡을 때 미끼로 쓰려고 얼려놨다 그럽니다.
세 명의 선원들이 함께 조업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저도 한 사람 몫을 해야 할 텐데요.
이런 바지까지 주시고 오늘 일을 엄청 시키실 것 같아요. 약간 걱정이 되는데 어, 최대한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출발하는 배. 가스페에선 칠월부터 약 두 달 동안이 바닷가재가 가장 많이 잡히는 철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사십 년 가까이 바닷가재를 잡아온 실뱅씨.
We get a lot of fish today, do you think? A lot of lobster?
On va avoir beaucoup, peut-être moins que hier parce que il fait froid. It's very cold this, this night.
실뱅씨는 가스페에서도 바닷가재 조업권을 가진 몇 안 되는 어부입니다. 주황색 부표가 떠있는 곳이 실뱅씨의 황금어장이라고 하는데요. 어제 던져놓은 통발 속엔 과연 바닷가재가 얼마나 들었을까요? 긴장되는 마음으로 통발을 올리는데 정말로 바닷가재가 걸려들었습니다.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 크기도 상당해 보이는데요. 바닷가재는 잡자마자 집게다리에 고무링을 끼워줍니다. 이렇게 해야 가재끼리 서로 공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 방금 올라온 놈인데 이놈은 엄청나게 큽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크고요. 이쪽 집게발을 보시면은 거의 제 손만한 집게발이 올라왔어요. 엄청 크고 제 들고만 있어도 약간 묵직할 정도네요.
이렇게 큰 바닷가재는 난생 처음 봅니다.
이렇게 많은 가재들이 잡히는 건 통발과 미끼 덕분입니다. 가자미를 끼우고 던져두면 가재들이 제 발로 걸어 들어온다네요.
Lobster comes in, the hole here will eat the bait. Then he wants to go home, but he falls into this hole and gets trapped. That's what. That's where we eat them.
여기에 작은 가재 한 마리도 유인책으로 넣어두는데요.
This is kitchen area. Lobster, lobster come in. This is here to attract his friends. To tell his friend, come and come and eat.
물론 고도의 유인책보다 중요한 건 가스페의 바다입니다. 그만큼 풍요롭다는 것이겠죠. 가스페의 바다는 다른 곳보다 수온이 삼, 사 도가량 낮고 해조류가 많이 살아서 바닷가재 먹이가 아주 풍부한 곳이랍니다. 바닷가재가 살기엔 최적의 환경. 가스페는 캐나다에서도 최고의 황금 어장이죠. 그리고 가재는 크기를 재서 너무 작거나 알을 베고 있는 건 다시 놓아줍니다.
Euh, d'une certaine façon, oui, mais non, pas vraiment. C'est, c'est du homard pour les autres générations, les autres, les prochaines années.
올해 스물세 살의 젊은 어부 루이 필립. 아버지에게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When I met him in the house, he looked uh, very young and uh, just young boy. But in here, he's like a real fisherman, and like a tough.
Ouais, j'aime ça, travailler aussi, euh, j'ai peut-être dans le rough, là, je sais pas. Euh, J'ai commencé, euh,
He likes it rough.
Okay.
I like, yeah. J'ai commencé jeune à quatorze ans aussi.
아들이 자신과 같은 삶을 선택한 것이 실뱅 씨에겐 큰 힘이자 자부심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이젠 손발이 척척 맞죠.
C'est un joueur qui aime ça, puis euh, il est vaillant, il,
Il, il suit, mais il suit euh, plus mes traces que.
He hopes he likes it. It's tough. You like <laughs> It was good as his father.
새벽 네 시에 시작된 조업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날 다섯 시간 동안 잡은 바닷가재가 무려 이백오십여 마리.
Rock lobster.
만선의 기쁨이 무엇인지 저도 처음으로 느껴봤습니다.
판매할 가재를 제하고 실뱅 씨가 오늘 잡은 것들을 직접 삶아주기로 했습니다. 정말 크죠? 바닷가재는 산채로 뜨거운 물에 삶아준다고 하는데요. 조금 미안한 마음은 들지만 실뱅 씨 가족의 레시피라고 합니다. 약 사십 분 후 가재가 새빨간색으로 익었습니다.
음. 가재 삶는 냄새가 올라오고요. 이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족발 삶는 것 같은 그런 모양새인데 솥도 그렇고 어, 처음에 삶을 때는 되게 세게 삶다가 조금 삶아지면 약하게 불을 줄이고 소금을 많이 넣는 게 이 사람의 어, special한 레시피라고 합니다.
Je pense que ça explique euh, R.
속까지 삶은 후엔 찬물에 담갔다가 냉장 보관을 하는 게 실뱅 씨만의 비법.
우와, 이거 뭐예요? 와, 랍스타가 나는 뭐 한 마리씩 먹는 건 줄 알았더니 엄청 많이 주시네요.
오늘 잡아온 바닷가재를 일 인당 한 마리씩 분배받았습니다.
이게 엄청 키도 크고.
Male.
자,
실뱅 씨와 아들 루이 필립은 다른 메뉴를 선택했네요.
이 사람들은 그냥 한 두세 번은 계속 먹기 때문에
그동안 너무 많이 먹어서랍니다.
Hier soir, on a mangé encore samedi.
이런 랍스터를 일주일이면 한 두세 번 정도씩 먹고 어제도 먹었고 그저께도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지겨워서 안 먹고 싶고 그냥 피자 먹고 싶다 그럽니다.
바닷가재 마을에 사는 분들이니 가능한 일이겠죠. 덕분에 제가 오늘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Mais je vais mettre deux assiettes. Ils vont manger eux aussi.
Do they want to eat?
Can we eat? Two of us can eat all together?
I don't think so.
You don't think so? Let's try.
That's a lot. One will be enough.
Really? 저는 그래도 한 개로 안 끝날 것 같아요. <laughs>
린 씨가 바닷가재 제대로 먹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머리와 몸통을 분리해서 이렇게.
Okay. Really?
이렇게 큰 가재 한 마리를 통째로 먹는 건 저도 처음입니다.
어, 이렇게 한 게 맞나 모르겠네요. 우와, 이거 엄청난데요? 어, 우와, 하얀 속살이 이렇게 탱글탱글한데 그냥 보기만 해도 이렇게 탱글탱글한 게 보이시죠?
C'est non.
음,
Ah, c'est bien.
On enlève une, on commence pas à lever derrière on a levé, là. Parce qu'on va le refaire neuf fois, là.
바다 향기 같은 게 느껴진달까?
Lever des lignes, jeter des lignes.
씹는 느낌하고 고소하고 감칠맛이 어울려져가지고 멈출 수가 없네요. 야.
이 맛을 과연 잊을 수 있을까요? 바닷가재를 생각하면 실뱅 씨의 가족과 그들을 닮은 가스페의 바다 풍경이 함께 떠오르게 되겠죠.